안녕하세요. 옥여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인천 서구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인천시 서구 심곡동 서구청 바로 인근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수익률 좋은 대형 구분상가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서구청역 역세권에 위치한 매물이라 상권이 아주 탄탄한 곳인데요. 그럼 함께 보러 가실까요? 서구청역이 있는 이곳 인천 서구 연희동은 행정기관이 밀집한 지역인데요. 인천 서구청, 경찰서, 소방서 등 주요 공공기관이 자리하고 있어 관련 행정서비스와 업무시설이 집중돼 있습니다. 이러한 행정기관 덕분에 주변에는 공무원, 민원인, 방문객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상업시설이 발달해 있는데요. 매물은 인천 이 호선 서구청역에서 도보 삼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구청역 주변은 인천에서도 손꼽히는 번화가로 예전부터 먹자거리가 잘 형성돼 있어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 특히 행정기관이 많다 보니 낮에는 직장인들과 방문객들이, 저녁에는 유흥업소와 먹자상권을 찾는 분들로 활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게다가 서곡 근린공원과 아시아드 주경기장이 가까워 방문객 유입도 꾸준한 지역이라 상권이 더욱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서구청 바로 인근 사거리 코너에 접한 대형 구분상가입니다. 매물이 들어있는 건물은 전체 대지면적 약 오백육십 평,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 규모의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주차 공간도 넉넉해서 자주식 주차 사십구 대 가능하고요. 승강기 세 대가 운영 중이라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과 가시성이 뛰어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해당 매물은 전용 면적 약 이백오십삼 평, 계약 면적 약 삼백구십육 평의 대형 구분상가로 현재 수익률이 대출 없이 약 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저금리 시대에 이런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는 매물은 정말 귀한데요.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요? 현재 해당 매물은 한 층 전체를 매도하는 형태로 총 일곱 칸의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강기 옆으로 남녀 화장실이 각각 마련돼 있어 편의성이 높고요. 현재 한 칸만 공실이고 나머지는 모두 임대 완료 상태입니다. 공실도 곧 임차가 예정돼 있어 공실 리스크 걱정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보 삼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하고 전용 면적이 넓은 대형 구분상가이면서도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매물이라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현재 매물은 보증금 일억 원, 월세 천만 원에 임대 중인데요. 일곱 칸으로 나눠 임대 중이라 공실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지도로 위치 확인해 볼게요. 매물 위치고요. 인천 이 호선 서구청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 역세권입니다. 매물 주변으로 인천시 서구청, 보건소, 우체국, 경찰서, 소방서 등 행정기관이 밀집해 있습니다. 매물은 서구청 옆 일반 상업지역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서곡근린공원, 가톨릭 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리된 내용과 매각금액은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서구청역 인근 대형 구분상가 어떠셨나요? 유동인구 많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고 향후 활용도도 높은 매물로 투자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